인생술집 블락비 유권 전선혜와 8년째 열애 중 선예 결혼 발표에 공개. 보이그룹 블락비 유권이 8년째 열애 중인 사실을 언급했다. 지난 4일 방송된 TVN 예능 프로그램 인생술집에는 김윤아, 거미, 블락비 피오와 유권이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유권은 비밀연애 당시 회사와 팬들 몰래 숨어서 만나는 게 답답했다면서 마침 원더걸스 선예 선배님이 결혼 발표를 하셔서 이때다 싶어 공개했다고 밝혔다. 유권은 지난 2012년 팬카페에 4살 연상의 모델 전선혜와 연애 사실을 공개하고 8년째 공개 열애 중이다. 유권은 여자친구를 위한 이벤트를 해준 적이 없냐는 말에 여자친구가 빨간 정장에 빨간 구두, 빨간 장미를 들고 와달라고 하더라. 보통 빨간 정장은 없지 않나. 무대 의상 중에 빨간 정장이 있길래 빌려서 입고 빨간 운동화를 신고 갔는데 문도 열기 전에 여자친구가 웃더라라며 사랑꾼 면모를 뽐냈다. 한편 유권의 여자친구 전선혜는 TVN 러브스위치, MBC 지붕 뚫고 하이킥, 문엣 필터 그루브 등에 출연하며 대중의 눈도장을 찍은 바 있다.